가칭 황강취수장 설치반대 합천군민 대책위원회가 발족했습니다. 낙동강유역 환경청장이 합천군을 방문했습니다. 합천군은 이천이십일 년 중점 추진사업의 업무계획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육군 삼십구 보병사단은 수해복구 대민지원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칭 황강취수장 설치 반대 합천군민 대책위원회가 황강취수장 설치 반대와 합천댐 방류 피해 보상을 위해 발족했습니다. 위원회는 열일곱 개 읍면의 주민대책위원회 위원장과 문준희 합천군수, 배몽희 군의회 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취수원 설치 계획이 철회되고 합천댐 방류 피해 전액이 보상될 수 있도록 철저한 분석과 대응으로 황강을 지켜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책위는 앞으로 황강취수장 설치 계획이 철회되고 합천댐 물폭탄으로 인한 피해 전액 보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활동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회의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최소 인원으로 간소하게 치러졌습니다. 수해 피해 복구와 관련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낙동강유역 환경청장이 합천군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합천군 군수실에서 진행됐으며 문준희 군수와 낙동강유역 환경청장, 합천위생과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수해 피해 지역의 복구와 수해 피해 업무에 대해 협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합천군은 이천이십일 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갖고 내년도 군정 업무 운영 방향과 이천이십일 년 중점 추진 사업의 업무계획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올해 주요 업무 추진 성과 및 문제점 분석과 함께 급변하는 대내외 여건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세부 실행 계획 등이 담겼습니다. 군은 이번 보고회를 바탕으로 참신하고 미래지향적인 군정 방향을 제시하고 내년도 사업을 내실 있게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문준희 군수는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지만 사업의 성과를 군민들이 피부로 체감할 수 있도록 공직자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합천군 쌍책면은 지난달 집중호우와 합천댐 방류로 인해 큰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육군 삼십구 보병사단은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합천군 쌍책면 건태마을 일대에 수해복구 대민지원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주간 이루어진 대민지원에는 하루 이백 명 이상의 장병들이 투입돼 쌍책면 건태마을 민가와 비닐하우스 단지에서 피해 복구 활동을 펼쳤습니다. 육군 삼십구 보병사단 장병들의 헌신적인 활약은 주민들이 재기하는 데 결정적인 원동력이 됐습니다. 쌍책면 주민들은 대민 지원을 마치는 날에 간단한 환송식을 열어 그간의 노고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발생이 계속됨에 따라 합천군은 코로나십구 예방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실시해 관내 고위험 시설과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합 제한 명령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관내 방문객 등 외부인 유입 관리를 위해 시외버스터미널의 발열 체크 실시, 관내 전 경로당 폐쇄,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에 대한 홍보 및 계도 등으로 지역 내 감염 발생 예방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문준희 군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재정적 피해가 많은 업종을 대상으로 지원을 해나갈 것이라며 이번 코로나십구 재유행 단계에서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 축구 미래주역들이 최강의 자리를 놓고 겨루는 제오십육 회 춘계 한국고등학교 축구연맹전이 합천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스물네 개 팀이 참가해 예선전 조별 풀리그를 거친 뒤 십육 강부터 결승까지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합천군은 지난 팔월 초 집중호우로 인해 인조구장 다섯 면을 포함한 총 여덟 면의 운동장이 침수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긴급 복구가 가능한 용주구장과 대병구장에 복구 인력을 최우선으로 투입하며 합천군의 발빠른 대처로 대회를 원활하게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무관중 경기로 열렸습니다. 가을의 문턱에 들어오며 벼를 수확하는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합천읍 합천리 백승덕 농가에서는 올해 첫 합천군 벼를 수확했습니다. 이번에 수확한 품종은 해담쌀로 오월 초 모심기를 해 백이십여일 만에 값진 결실을 보게 됐습니다. 해담쌀 품종은 조기 수확이 가능하고 병해에 비교적 강하며 밥맛이 좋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합천군 관계자는 쌀 경쟁력 강화를 위해 고품질 품종을 지속적으로 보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경남 안심서비스 앱에서 사용하고 있는 안심 알림 시스템을 이용한 알림 방법이 지난달 십삼 일 특허청에 특허 등록됐습니다. 경남 안심서비스 앱은 일정 시간 동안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미리 입력해놓은 보호자에게 구호 문자 메시지를 자동으로 발송해 빠른 구호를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경남 안심서비스 앱은 경상남도 도정혁신 우수 사례에 선정돼 합천 안심서비스 앱에서 경남 안심서비스 앱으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합천군은 경남 안심서비스 앱을 적극 홍보해 홀로 생활하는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생활하는 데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합천군은 상하수도의 단수, 긴급복구, 긴급상황 등으로 인한 군민의 불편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긴급상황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합천군은 마을 이장을 통해 안내방송을 실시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상황을 전달하기 위해 긴급상황 문자 알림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긴급상황 문자 알림 서비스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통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신청은 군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으며 방문 신청은 상하수도과 상수도 운영 담당 또는 해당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합천군 관계자는 사전 긴급상황 문자 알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군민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고 깨끗한 상하수도 행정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군청 이 층 소회의실에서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합천군은 양성평등사회 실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여성 단위 단체별 유공자에게 군수 표창 및 군의회 의장 표창을 전달했습니다. 비록 매년 개최하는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를 추진하진 못했으나 표창 수여를 통해 양성평등주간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여성의 권익 향상과 양성이 모두 행복한 합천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준희 군수는 공공미술 프로젝트인 우리 동네 미술사업 작가팀을 선정하기 위해 심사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결과 합천미술협회팀이 응모한 예술로 피어나는 천년의 향기란 주제의 제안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내년 이월까지 진행될 계획이며 순수 합천지역 예술인들이 주축이 돼 인근 시군 예술가들도 일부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공미술 프로젝트 사업은 합천군 최초로 지역 예술인이 중심이 돼 시행하는 사업으로 지역 예술인들의 작품성과 애향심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준점이 될 전망입니다. 합천군 치매안심센터는 코로나십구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따라 치매 어르신을 위한 언택트 서비스를 추진합니다.
치매 어르신을 위한 언택트 서비스는 거동이나 인지 능력이 떨어져 마스크를 구입하지 못하는 코로나십구 사각지대에 놓인 치매 어르신을 위한 조치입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코로나십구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되면서 지난 유월부터 프로그램을 재개했으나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따라 다시 프로그램이 중지됐습니다. 따라서 일 차 조치로 우편물 키트 배송을 실시한 후에 이 차 조치로 언택트 서비스, 두뇌 홈 트레이닝 서비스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알림마당입니다. 구월 가족사랑의 날을 맞아 관내 스무 가정에게 전통놀이 체험 키트를 배부합니다. 국립김해박물관에서 가야고분군 또는 국립김해박물관과 관련된 주제로 가야 웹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귀농인의 영농 정착 및 주택수리 지원 사업을 구월 십일일까지 추가 모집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